자, 오늘은 바로 이번 신규 패치로 나온 24EP 프리미엄 열쇠 상자 한번 까볼 겁니다. 이걸 한번 3번 까볼 건데 구성은 뭐 열쇠 1개, 5개, 250개. 확률은 막 그다지 나쁘진 않습니다. 열쇠 1개가 89.9%고 5개가 무려 10%가 됩니다. 250개는 0.02%. 굉장히 낮은데 뭐 250개 뜨는 게 말이 안 되는 거니까. 자, 여튼 오늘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상자 5개 제발 한 번만! 자, 열쇠 1개 상자는 이렇게 1200억 고정이랑 이렇게 랜덤으로 먹을 수 있는 상자가 나눠져 있습니다. 저는 이 베이직 상자를 구매하겠습니다. 베이직 상자 구성은 이렇게 돼 있고요. 자, 바로 까보겠습니다. 제발. 핫! 아, 진짜 게임 접고 싶긴 하네. 자, 이어서 두 번째 상자 바로 가보겠습니다. 아, 10% 한 번만 제발. 10%의 기적! 자, 한번 그냥 상자 까겠습니다. 스킵 스킵. 야, 3카? 3카 이거 맞냐? 아, 모르겠네. 바로 가보겠습니다. 3카. 3카. 아, 이거 3카 좀 애매하다. 불꽃이고. 뭐, UT야? 미쳤네. 제라드야? 램파드? 750억? 야, 너무 쓰레기인데? 야, 아까보다 더 나잖아, 무슨. 야, UT가 있구나. 야, 최악 중에 최악이 걸렸는데? 자, 드디어 마지막 상자 바로 가겠습니다. 아, 10%가 이렇게 안 뜨는 거구나. 그리고 뭐 낮긴 하니까 10%도.
안녕하세요.
자, 그러면 마지막 베이직 상자 바로 가보겠습니다. 아, 이거 뭐라 할 말이 없네. 내가 못 떠가지고. 하나만 더 까보자, 하나만. 자, 이렇게 다른 계정으로 하나 더 구매를 했고요. 바로 까겠습니다. 시간 안 끌고. 바로 가, 바로 까요. 바로, 바로 스페이스바. 와. 아, BP 카드가 30%네. 근데 아무리 30%도 그렇지 이렇게 뜨는 게 말이 되냐. 야, 5강이 왜 없는 거야? 야, 은카가 없는데? 야, 5카 이런 게 은근히 맛돌인데. 이거 생각 잘못한 것 같은데? 자, 이렇게 제가 베이직 상자 의도치 않게 4개를 까봤는데 저번 거랑 솔직히 별로 다를 거 없습니다. 야, 구성이 아쉽다. 와, 5카 뺀 거는 진짜 총을 맞았나? 자, 뭐 찜찜하긴 하지만 영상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Now I'm free, so I can start the healing. I got tired of crying myself to sleep. You thought the cliff I jumped off was just too steep.